어쨌든 중요한 건 한화가 들고 있는 상장 자회사의 가치가 올라갔다라는 거고, 한화도 주가가 올라간.
그 삼형제에게 물려주기 위한 승계의 전작업이 아니냐.
그게 뭐 일정 부분은 일리가 있는데 그게
다른 지주사 대비 좀 한화의 매력도가 많이 올라갔다.
시장에서 계속 관심을 가질 거예요. 올라갈 수 있는 여지는 충분히 있다.
네, 이번 시간에는 NH투자증권의 김동양 연구원님 모시고 한화그룹의 지배구조 개편에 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예, 연구원님 모셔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최근에 시장에서 좀 주목받고 있는 기업 중에 한화가 그동안 사실 굉장히 주목을 못 받는 기업이었는데 최근에 이 주가가 그 한화그룹의 캐릭터처럼 불꽃 상승을 하는 중이어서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인가 싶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도대체 한화그룹에 지금 무슨 일이 생기고 있는 건지 이게 좀 궁금해서 연구원님을 모시고 좀 얘기를 들어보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나오는 뉴스들 보면은 뭐 한화그룹의 뭐 지배구조 개편, 뭐 사업구조를 뭐 어떻게 개편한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내용이 좀 복잡하더라고요.
예, 일단 한화그룹은 많이들 아실 텐데요. 한국화약그룹이 이제 모태죠. 그래서 화약 사업을 중심으로 해서 관계가 돼 있는 뭐 건설이라든가 방산, 또 화학 같은 이런 제조업을 기본적으로 하고 있고요. 지금 이제 오래됐는데 2002년이죠. 거의 20년 전에 당시 2위 업체인 대한생명, 지금의 한화생명을 인수를 하면서 금융업을 강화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변에 뭐 갤러리아 백화점, 뭐 한화 호텔, 리조트 이렇게 보실 수 있는데 이런 서비스업도 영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난주에 그룹 구조 개편을 발표를 했어요. 큰 틀에서 보면 방위 산업을 한화 에어로스페이스한테 일원화시키겠다. 그 위에 있는 주한화, 이건 이제 지주회사격 회사로 그룹 지배구조 최상단에 있는 회사인데 이 회사의 사업부를 좀 개편하겠다, 이런 내용이고요. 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이제 복잡합니다. 한화가 그 자체 사업으로 방산, 기계, 그리고 소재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이 방산 사업을 물적 분할을 해서 자회사인 한화 에어로스페이스한테 넘깁니다. 그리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로부터는 그 정밀기계 사업을 역시 이제 100% 비상장사인데 그거를 또 가지고 옵니다. 서로 약간 맞바꾸는 그림이죠. 이제 정리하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한화그룹이 하고 있던 모든 방산 사업을 이제 자체 사업으로 같이 가져가게 됩니다. 한화는 원래 자체 사업이 말씀드렸던 대로 방산, 소재, 기계 이렇게 있었는데 그 한화건설이라는 100% 자회사를 합병을 하면서 이제 건설, 소재, 기계 이렇게 하는 거고요.
그러면은 이제 전체적으로 보면 이제 한화그룹이 영위하고 있는 여러 사업 중에서 이번에는 이제 방산이 그 사업구조 개편 핵심이라고 봐야 되겠네요.
예, 방산도 그렇고요. 또 이제 그 위에 있는 더 중요한, 그러니까 대주주들이 들고 있는 한화의 입장에서도 이제 자체 사업을 이제 바꿨죠. 방산을 빼고 거기에 이제 건설을 집어넣은 건데, 사실 방산은 굉장히 안정적으로 돈을 버는 사업이죠. 물론 이제 2019년도에 사고가 나기도 하고 그랬었지만, 이게 이제 이익이 빠져나가는 대신에 한화건설의 이익 그리고 한화정밀기계의 이익이 추가가 되는 그림인데, 아마 한화건설의 이익이 좀 더 클 겁니다. 왜냐하면 지난 2년 동안은 코로나 여파로 한화건설의 그 해외 사업 중에 가장 중요한 이라크 주택 사업이 중단이 됐어요. 그래서 실적이 잘 안 나오다가 그거를 대규모 개발 사업 수주를 많이 해서 이제 2분기서부터 실적이 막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방산의 이익이 빠지더라도 들어오는 건설 그리고 정밀기계 이익이 더 클 것이기 때문에 그걸 바탕으로 해서 앞으로 자체 사업에 투자를 더 하겠다. 이를테면 소재나 기계 사업에 친환경 그리고 고부가 IT 쪽으로 투자를 많이 해서 투자 계획은 뭐 보셨겠지만 2030년까지 투자를, 죄송합니다. 3조 원 정도를 투자를 해서 19% 연평균 성장을 이뤄내겠다. 그럼 여태까지는 방산을 중심으로 안정적으로 수익이 들어온 회사였지만 앞으로는 이제 성장성을 좀 도모할 수 있다. 어쨌든 중요한 건 한화가 들고 있는 상장 자회사의 가치가 올라갔다라는 거고, 그게 이제 한화의 주가에 반영되면서 한화도 주가가 올라가는, 이게 앞으로 이어질 수 있는 그런 수혜가 기대가 되고요.
그 지금 지배구조 꼭대기에 있는 한화가 갖고 있는 방산을 이제 에어로스페이스에 떼주고 대신 에어로스페이스가 갖고 있던 기계를 가져오고, 그럼 한화라고 하는 그 기업은 이제 앞으로 뭐 친환경 소재나 뭐 이제 에너지나 이제 이런 쪽으로 특화를 해서 성장해 나갔다는 그런 그림이라고 봐야 되는 건가요?
예, 맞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 한화에 만약에 투자를 한다고 했을 때 주목해야 될 투자 포인트가 이제 이런 신성장 산업 쪽인 거예요?
아까 이제 세 가지 정리해드린 게 한화의 투자 포인트라고 볼 수 있는데, 뭐 자회사 주가가 올라가는 거, 그리고 뭐 이제 상장에 따른 어떤 희석화에 따른 가치 손상 우려를 해소했다, 뭐 이런 거는 좀 부차적인 거고, 결국 중요한 거는 자체 사업이죠. 그러니까 이전까지의 방산 사업은 안정적인 대신에 성장성은 조금 떨어지는 사업이었다면은, 건설을 통해서 약간의 잉여 현금을 계속 투자를 해서 말씀하신 친환경 그리고 IT 소재 중심으로 투자를 하면 여기서 성장을 하면서 실적 모멘텀을 가지고 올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게 이제 기대할 수 있는 포인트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한화그룹이 추구하는 신재생 에너지, 이게 이제 한화 솔루션을 중심으로 태양광을 하고 있고, 또 그 밑에 있는 한화 임팩트를 중심으로는 수소를 하고 있죠. 지금 우리나라 그룹 중에서 수소 value chain을 좀 일정 부분 선점하고 있는 그룹이 한화그룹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러니까 질산 암모니아서부터 시작해서 수소하고 관련된 이런 value chain을 좀 선점하고 관련된 소재 또 에너지 원으로서도 계속 개발을 하겠다. 근데 뭐 아직까지는 구체적으로 뭐가 나왔다라기보다는 이미 인프라를 어느 정도 가지고 있고 value chain에 발을 들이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투자를 좀 늘려가면서 확대하겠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방산 쪽으로 다시 좀 넘어와서 얘기를 해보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에 이제 방산하고 항공우주를 이제 몰아준 건데 그렇게 한 이유는 뭐예요?
여태까지 한화그룹의 방산 사업이 좀 쪼개져 있었잖아요. 맨 위에 있는 한화, 그 밑에 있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또 그 밑에 있는 한화 디펜스 이렇게 쪼개져 있었던 거를 일원화시킨다. 그러니까 올해의 사실 그 재계의 트렌드가 좀 효율화, 일원화 이런 구조조정들이 좀 있지 않았습니까? 여러 가지 부문을 하고 있는 방산을 한쪽으로 합치면 뭐 적어도 비용 절감, 그리고 여기서 부수적인 뭔가를 만들어낼 수 있는 게 기대되는 효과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뭐 쉽게 얘기하면 뭐 규모의 경제 효과도 노릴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뭐 인력 재배치를 통한 이제 사업 효율화 뭐 이런 것도 좀 기대를 할 수 있겠고.
예, 그렇죠.
네.
제대로 정리를 해주셨어요.
아, 그런가요? <laughs> 그리고 또 요즘에 또 그 어떤 그 전 세계적인 이런 흐름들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 약간 이제 안보가 좀 강화되는 분위기이기도 하고, 또 뭐 한국의 방산업체들이 이제 세계에서 좀 주목을 받고 또 수출을 했다는 이제 그런 뉴스들도 나오고 하니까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이런 이제 사업 개편을 통해서 한화의 방산 사업 부분도 조금 시장에서 재평가받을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봐도 될까요?
예. 추상적으로 말씀드리면은, 그러니까 한화가 방산을 하는 건 다 아시는데 누가 하느냐? 에어로스페이스라고들 생각을 하세요. 사실 한화가 하고 있었던 그런 포탄이라든가 뭐 이런 탄도 쪽도 사실은 작지 않은데, 그러니까 좀 티가 안 나는 거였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아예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다 몰아서 하고 그거에 따라서 가치가 올라가고 시장에서 주가가 올라간다면 지분을 들고 있는 한화는 간접적으로 그걸 향유하자. 이렇게 전략을 바꿨다라고 이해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가치가 올라가면 그에 따라서 이제 최대 주주인 한화의 가치도 같이 올라갈 수 있는 이제 그런 그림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근데 이제 뭐 사업구조 개편해서 효율화하고 뭐 기업 가치 높이고 뭐 이런 다 좋은데, 또 시장에서 이제 보는 시선이 이게 주요 목적이 이제 뭐 주주 가치 제고나 이제 이런 게 아니고 사실은 이제 지주사 지정을 회피하기 위한 목적, 혹은 이제 앞으로 또 이제 그 김승연 회장님이 물러나 이후에 대비를 해서 그 삼형제에게 물려주기 위한 승계를 이 전작업이 아니냐, 뭐 이렇게 보는 시각도 좀 있는데 그런 시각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보세요?
그게 뭐 일정 부분은 일리가 있는데 그게 주 이유는 아닌 것 같습니다. 먼저 지주회사 지정 회피는 좀 이제 사전적인 지식이 필요할 것 같아요.
지주회사가 뭐냐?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우리나라에서는 공정거래법으로 1999년부터 이제 지주회사 제도가 도입이 됐습니다. 그리고 지주회사를 공정거래법에서는 어떻게 분류를 하냐면은 총자산분의 자회사 장부 가치가 50%를 초과하면 이걸 이제 지주비율이라고 하는데요. 지주비율이 50%를 넘으면 이제 강제로 지주회사로 지정을 합니다. 지주회사로 지정이 되면 정해진 기간, 보통은 2년, 4년 이렇게 있는데요. 이 기간 안에 순환출자도 끊어야 되고 또 금산 분리를 해야 됩니다.
금융계열사들을 다 팔아야 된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비금융지주회사일 경우에는 금융사를 팔아야 되고 금융지주회사일 경우에는 비금융사를 다 팔아야 된다는 거죠. 둘 다 가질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그 한화가 갖고 있는 뭐 한화생명, 증권, 자산운용 이런 걸 다 팔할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한화그룹이 금융업과 비금융업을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2002년도에 대한생명을 인수할 때 당시 한화그룹 사세에 비해서 대한생명 사이즈가 굉장히 컸기 때문에 이거를 한화가 단독으로 인수를 하면 지주 비율이 50%를 넘어가서 제조업을 다 팔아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이걸 이제 좀 수를 냈던 게 한화건설과 나눠서 한화건설이 1대 주주, 한화가 2대 주주 이런 식으로 해서 기술적으로 이제 지주회사 지정을 피해왔던 거죠. 근데 어떤 변화가 있냐 하면 내년부터 보험업 회계 기준이 바뀝니다. IFRS 9에서 17으로 바뀌게 되면 부채에 대한 이제 평가가 바뀌게 되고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자본 가치가 좀 올라가게 돼요. 어떤 일이 그럼 일어나게 되냐면 한화건설이 가지고 있는 한화생명의 가치가 올라가게 됩니다. 그 지주 비율이 50%를 넘을 수도 있어요. 그럼 이제 한화건설이 금융지주회사가 돼야 되는 상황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좀 예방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옵션이 있는데 그 중에 한 가지로 한화와의 합병을 선택했다 이렇게 볼 수 있으니까 이번 합병은 여러 가지 옵션 중에 한 가지 선택이었고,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이런 구조 개편이 있었다라고 보기는 좀 어려운 것 같고요.
그러니까 주요 목적은 아니다. 네.
아니다라는 거죠. 그리고 승계는 사실 뭐 이미 굉장히 클리어합니다. 한화의 지분 구조를 보시면 김승연 회장님이 52년생이시죠. 23%를 들고 있고요. 아들 삼형제가 합쳐서 한 8%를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주요 주주 한화에너지가 이제 10% 가까이 들고 있어요. 한화에너지는 아시겠지만 이 아들 삼형제가 100%를 들고 있는 회사입니다. 한화에너지한테 히든카드가 하나 있어요. 한화임팩트, 그러니까 옛날 삼성종합화학인데요. 이 회사가 작년엔가 상장을 하려다가 가치가 좀 낮은 것 같다 그래서 이제 지연을 시켰습니다. 아시다시피 수소 사업을 여러 가지로 하고 있는 회사이고요.
그 언급됐던 가치가 상당히 <laughs> 높습니다.
<laughs> 예, 예.
8조 원, 10조 원 이렇게 얘기가 되고 있어요.
네네.
그런데 아마 어느 시점엔가 임팩트가 상장을 하게 되면 일대 주주인 한화에너지는 구주 매출을 많이 하게 될 거고요. 그렇게 해서 들어온 돈은 아마 배당으로 주주들한테 돌려줄 거예요. 그 주주들이 그 삼형제분이죠. 그 돈으로 지금 한화의 시가총액이 2조 원 정도니까 그냥 시장에서 한화 주식을 사도 되고, 또 이제 한화에너지하고 한화가 뭐 합병하는 방법도 있고요. 아버지로부터 아들들한테 넘어가는 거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지금 일단 하시는 일들을 보면은 큰아들이 제조 부문을 거의 총괄하고 있고, 둘째 아들이 금융 쪽, 그리고 막내 아들이 서비스업 쪽에서 일을 하고 있으니까 아마 뭐 향후에도 이런 그림과 비슷하게 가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제 일각에서 나오는 이제 얘기이긴 한데, 사실 이제 이런 승계 작업이 그래도 조금 원활하게 되려면 한화의 기업 가치가 조금 낮을 때 지분을 사야지 유리한 거잖아요. 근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이제 한화가 갖고 있는 이제 알짜 산업인 방산을 떼주고, 대신 그것보단 조금 가치가 떨어져 보이는 기계를 가져오고, 이런 방식으로 해서 일부러 한화의 기업 가치가 많이 못 오르게 하려는 전략이 아니냐라고 보시는 분도 있는데, 그거는
그게 뭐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이게 제 개인적인 의견인데요. 만약에 뭐 5년 전, 10년 전이다 그러면 충분히 일리가 있을 거예요. 우리가 뭐 시장에서 그런 좀 지배구조 개편과 관련해서 좀 말도 안 되는 것 같지만 결국 시장에서 일어난 일들이 많이 있었잖아요.
네네.
그런데 지금은 좀 분위기가 많이 바뀌었죠. 뭐 책임 투자, ESG 투자 이런 것들이 늘어나면서 이렇게 빤히 눈에 보이는 일들을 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그런 비판을 감수하고 그렇게 하기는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한화임팩트 상장건으로 사실 모든 게 해결이 돼요. 그러니까 예입니다. 예를 들어서 한화임팩트가 10조 원에 상장이 됐는데 그 지분 전부를 구주 매출을 했다. 그럼 이제 5조 원이 <laughs> 주주들한테 가는 거잖아요.
삼형제들에게. <laughs> 네네.
한화는 지금 2조 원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미 한화임팩트가 수소산업을 중심으로 해서 사업을 더 발전시키고 앞으로 상장을 할 거다라는 요게 확정된 순간부터 승계는 사실 물론 싸게 사면 좋지만 그게 뭐 <laughs> 큰 이슈는 아닌 상황이 됐다라고 보여집니다.
네. 아, 네. 이런 이제 승계 이슈가 있을 때 어쨌든 승계를 받아야 되는 쪽에서는 뭐 시장에서 거래를 하든 블록딜로 받든 뭘 합병을 하든 어쨌든 지분을 더 늘려야 되는 이슈가 있으니까 그거를 이용해서 야, 그러면은 우리도 사자, 같이 사자. 그러면은 어쨌든 오르지 않을까? 이제 이런 아이디어들이 좀 있긴 한데 그 아이디어가 좀 어떻게 보세요? 유효할까요?
참 어려운데요. 이 경우에는
<laughs> 네.
대주주하고 같은 배를 탄다라는 게 상당히 유리했고 어쨌든 결과적으로 좋은 결과를 가지고 왔고요. 글쎄요. 이 경우에는 한화그룹의 경우에는 이제 승계와 무관하게 일단 그 자체 사업의 성장성을 가져가겠다. 그리고 방산을 합쳐서 어떤 시너지를 가져가겠다. 그게 또 간접적으로 한화에 들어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예, 대주주하고 같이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은 전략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근데 또 한화 하면은 이제 시장에서 나오는 평가가 이 만년 저평가 종목이다, 이제 이런 인식이 굉장히 강했었는데, 이제 한화 자체로만 해도 이제 연결 실적으로 영업이익이 1년에 뭐 한 3조 가까이 나오는 회사인데 시가총액은 2조 원 정도밖에는 안 되는 거잖아요. 근데 시장에서 이렇게 지금 저평가되어 있는 원인이 뭐라고 보세요?
그러니까 한화가 공정거래법상 지주회사는 아닌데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주회사 격회사여서 그러니까 여타 지주회사들처럼 이제 NAV, 순자산 가치 대비해서 엄청난 할인을 받는 거를 피할 수는 없는 상황이었고요. 한화는 순자산 가치 대비해서 한 60% 정도 할인이 돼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한화만 상장도 있다면 모르겠는데 자회사들도 상장이 돼 있는 상태에서 이거를 다 한화의 몫이라고 얘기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을 것 같고요. 어쨌든 이번 구조 개편을 통해서 자회사의 가치가 올라갈 수 있다면, 그러니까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주가가 올라갈 수 있다면 그 한화의 NAV, 순자산 가치가 올라가는 거니까 간접적으로 플러스가 될 거고요. 그리고 뭐니 뭐니 해도 자체 사업이 중요한데요. 지금 한화의 순자산 가치를 보면은 그 전체에서 한 절반 정도가 상장되어 있는 자회사의 시장 가치거든요. 그래서 자체 사업이 이제 뭐 투자가 잘 되고 성장이 많이 된다면, 그러니까 순자산 가치에서 그 상장 자회사의 가치가 조금 줄어들 수 있고, 그렇다라면은 할인을 조금 덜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할 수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이제 자체 사업이 잘 되면 아마 과거보다는 배당을 좀 더 많이 줄 수 있을 겁니다. 이런 주주가치 제고라는 게 보통은 1년 단위의 그 긴 호흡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 할인율은 좀 축소될 여지가 있다. 그나마 관심을 갖는 지주회사 종목들은 자체적이 됐건 M&A가 됐건 이런 구조 개편의 이벤트를 통해서 사실 뭔가 뜯고 붙이고 자르고 해야지 거기서 콩고물이 좀 떨어지고 그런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화그룹은 이제 막 시작을 한 거죠. 이 부분에 있어서는 주목을 좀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나라 이제 주요 다른 지주사들하고 좀 비교를 해봤을 때 한화의 이번 그 지배구조 개편으로 인해서 다른 지주사 대비 좀 한화의 매력도가 많이 올라갔다, 이렇게 봐도 될까요?
예, 단기적으로는 말씀드렸던 event driven 측면에서는 이게 완전 일회성이 아니라 이제 후속적인 조치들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시장에서 계속 관심을 가질 거예요. 예, 그리고 여기 이제 좀 시간은 걸리겠지만 새로 투자하는 뭐 2차 전지나 반도체, 뭐 여타 IT 쪽에서 성과가 나온다면 그런 부분들도 시장에서 인정을 좀 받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좀 근데 여쭤보기 어려운 질문이긴 한데 또 제일 궁금하시는 거는 이제 그럼 지금 그래서 사야 되는 거냐, 약간 <laughs> 이미 좀 바닥을 찍고 많이 올라오긴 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추가로 더 올라갈 수 있을지가 좀 궁금한 것 같은데, 지금 연구원님이 보고 계시는 이제 목표 주가는 좀 어느 정도?
저희 공식적인 <laughs> 목표 주가는 4만 원이고요. 지금 할인율이 여전히, 그러니까 순자산 가치 대비 할인율이 여전히 60% 정도이기 때문에 올라갈 수 있는 여지는 충분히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다만 이제 그 속도는 아마 한 번 또 빨리 지난주에 이제 올라왔기 때문에 뭐 어느 정도 조절이 될 수도 있고, 후속적으로 어떻게 진행이 되느냐에 따라서 조금 뭐 연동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만약에 지금 상황에서 추가적인 주가 상승 모멘텀이나 이벤트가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아마 승계는 제 생각에는 한화임팩트 상장 이후에 본격화될 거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몇 년 정도 시간이 더 걸릴 것 같고요. 제일 빨리 일어날 수 있는 거는 에어로스페이스가 방산을 이제 통합해서 가져가게 되면 아마 숫자들이 조금은 바뀔 거예요. 이제 그런 부분들이 일단 처음에 눈에 보이는 현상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네, 지금까지 NH투자증권의 김동양 연구원님 모시고 한화그룹의 지배구조 개편에 관한 이야기 들어봤는데요. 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